아버지의 사랑 크고 놀랍네. 아버지 사랑 크고 놀랍네.
근데 풀을 두 개를 갖고 왔어야 되는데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아, 그래? 아니, 갖고 왔어, 갖고 왔어. 아, 그래? 그래, 여기 하나 쓰고 모래가 지금 이렇게 인기가 많다고 지금.
너무 많이 하면 안 돼?
아니, 하나만 같아.
많이 하면은 떡져가지고.
하나가 어딨지?
에러 났는데? 야, 이다에 에러 나는구나. 누가 안 남기니?
나 원래 나 원래 에러.
이다에 에러 났어. 나 이다에 에러 난 거 처음 봤어.
오, 잘한다.
어, 그자 그자.
잘하는데.
귀여워 귀여워.
와, 말이 자유롭게 그냥 돌아다녀 그냥. 와, 진짜 신기하다.
남자 애기요? 어, 남자. 이름은 모르겠어. 제일 밝은.
여러분들을 사실 여러분 이렇게 심방 가실 때 보면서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사랑이 많으신가 많이 느꼈어요. 저, 저 한국에서 기도를 하고 여기 몽골의 바야골까지 와서 저분들이 저 사랑을 가지고 이렇게 저랑 같이 이렇게 그 거기에 들어갔을 때 하나님이 진짜 우리를 사랑하시고 사랑이 많으시구나. 정말로 사랑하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구나. 이런 게 여러분 같이 걸어가면서 특히 이게 심방하러 갔을 때 그 순간 너무 많이 느껴졌어요.
어, 그냥 같은 거. 봐봐. 어? 생베노. 생베노.
세 명이 남녀였어?
네, 이거 나눠서 마시면 되죠. 뭐 먹으면? 잠깐만요. 우유차 같은데요? 우유차.
겉으로 보기엔 사람도 똑같지만 누구에는 예수 피가 있고 누구는 예수 피가 없다고.
хүн гаднаас
예수의 피는 우리 마음을 자꾸 살리는 힘이 있다.
Есүсийн цус бидний зүрх сэтгэлийг амьлуулах, тэнхрүүлэх хүч чадал байдаг.
그래서 예수를 믿으시면 그 피가 내게 흐르게 됩니다.
예수님 말씀하시나요? 우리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우리 잘 지내고 있어.
우리 보경 언니 괜찮아요?
우리 함께 기도해. 주 앞에 나와 무릎 꿇고 긍휼 베푸시는 주.
그 몽골 땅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너무 그 그냥 그 하나님의 마음이 이렇게 많이 어, 주셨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저는 어, 사랑이었어요. 사랑. 그 기도, 이 땅을 위해서 기도하는 자리에 우리가 다 서 있다는 것이 아, 너무 정말 너무 너무 감사했어요.
다들 살겠다고 울란바토르로 찾아와서 그 반 되는 인구가 울란바토르에서 살겠다고 산꼭대기까지 다 거기서 올라가가지고 살고 있는 음, 이게 현재의 몽골의 현실이고 이 화려하게 세워져 가고 있는 도시의 현실 뒷모습이구나.
우리가 이제 미처 준비하지 못한, 생각하지 못한 것을 하나님이 이렇게 또 채워주시는구나.
음. 음.
사실 거기서 진짜 하나님의 손길과 하나님의 일하심을 좀 많이 느꼈었어요.
음.
저는 그 교회에 가서 애들 볼 때 그 애들이 저를 보고 이렇게 막 웃어주는데
음.
좀
눈물 났어? 응, 건이도 운다.
А үлдээсэн хүүхдүүд нь а юм аа. А шаараа үлдээсэн.
저는 금을 보면 반짝반짝 어, 아름답다고 생각이 들어요.
За багш нь болохоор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아름답게 만드셨어요.
За бурхан бас бидний яасан бэ ийм
또 식사도 같이 하고 그러면서 이제 점심도 같이 먹고 예배도 같이 드리고 찬양도 같이 하면서 어, 네, 나라와 문화는 다르지만 주님 안에서 하나됨을 느끼게 해주셔서 네, 정말 감사드렸고요.
아, 내가 눈을 뜨고 싶다고 예수님을 찾아갔어요.
예수대 би хармаар байна гэж Есүс дээр очсон.
근데 예수님이 그 사람에게 뭐라고 얘기냐면
Есүс юу гэж хэлсэн бэ гэвэл
아, 내가 너에게 믿음을 봤다고 얘기했어요.
Би чиний итгэлийг харсан гэж хэлсэн.
그래서 너의 믿음대로 되라고 얘기했어요.
Чиний итгэлийн дагуу болно гэж хэлсэн.
그래서 눈을 떴어요.
Тэгээ хардаг болсон.
성경은 어, 우리가 믿음대로 된다고 얘기합니다.
Библи дээр юу гэж хэлдэг вэ гэвэл итгэл итгэлийн дагуу болно гэж хэлдэг.
여러분이 뭘 믿느냐가 굉장히 중요해요.
Тийм учраас 내 팀이, 이 팀을 같이 있으면서 정말 너무 기쁨이 계속 쏟아져 나왔대요.
이게
그리고 이제 와서 섬기는 모습도 너무 좋았고 또 필요한 것도 또 저희에게 남겨주셔서 또 너무 감사하고.
Байж гайхамшиг
제가 어, 어떤 성, 시간, 시간, 이렇게 어떤 소망이 있었냐면 되게 피곤하고 힘든 그런 겨울을 보냈는데 좀 어디서 쉬고 싶다, 이렇게 어딘가에 가서 이렇게 조금 쉼을 얻고 싶다 이런 마음의 소원함이 좀 있었어요. 사실 이곳에 와서 이곳에 와서 이렇게 좀 쉬면 쉬고 싶다 이런 꿈을 꿨었는데 진짜 그렇게 너무 좋은 곳에서 이렇게 쉼을 얻게 해주시고 뭔가 다 하나님이 저를 다시 회복하신 것처럼 느껴졌대요.
амар тайван 막
이곳에서의 시간이. 아, 근데 이제 가끔씩 아, 우리가 사역하는 걸 잘 이해 못 받는다고 느껴질 때도 있고 급하게 와가지고 막 시내 오면은 밥도 잘 못 먹고 밤 늦게 이렇게 다시 돌아가면 차도 없어서 막 뭐 사가지고 가면 막 밤 늦게 열두 시에 걸어가야 돼요. 그때 만달에서 내려서 한 시간 걸어간다. 아, 그런 시간도 있었고 그때마다 사실은 많이 배고프고 막 그랬었어요. 근데 사실은 팀이 와서 계속 먹으라 그래가지고 <laughs> 맛있는 거 먹으라 그러고 계속 먹으라 그러고 쉬라 그러고 막 이러니까
계속
Сайхан баярлалаа.
그래서 바양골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무엇보다 저희들에게 이렇게 모든 포커스를 두신 것이 느껴지고 그래서 저희를 이렇게 정말로 쉬고 힘을 얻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사실은 저희는 학력도 많이 부족하고 사모님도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셔서 공부를 많이 못하셨고 사람들이 보기에 저희가 얼마나 연약하고 볼품없는 사람들인지 잘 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믿고
ч гэсэн энд ингээд бай гэж шийдвэр гаргаж байгаа.
왜냐하면 되게 가족 안에서 핍박이 많았었고 여전히 사실 가족들을 위해 무시와 굉장히 핍박 속에서 있는데도 하나님 믿고 힘을 주세요. 견딜 수 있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곳에 계셔주셔서 감사합니다.
Тэр газар та нар байгаад үнээр талархаж байна гэж.
그곳에서 잘 버텨주셔서 감사합니다.
Тэр газар тийм байх нь үнээр баярлалаа.
아, 정말 감사합니다.
Үнээр баярлалаа. Тэр та нар ингэж зогсож байгаа үнээр талархаж байна.
함께 섬길 수 있어서 영광이었습니다.
Хамтдаа үйлчлэх маш аз жаргалтай. Алдартай.
두 분은 바양골 보석 가운데 계십니다.
Маш их хүмүүс байна.
하나님께서 너무 귀한 분을 거기에 보내신 것 같습니다.
Маш их нандин хүмүүсийг явуулсан гэж би итгэж байна.
땅에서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어, 그 땅을 계속해서.
이제 온다고만 세시고.
안녕하세요.
그만, 그만, 그만. 여기까지.
우리 모일 때
성령이
임하리. 우리 모일 때 주 이름 높이리. 우리 마음 모아 주를 경배할 때 주님 축복하시리. 주님 축복하시리. 우리 모일 때 주
성령이
임하리. 우리 모일 때 주 이름 높이리. 우리 마음 모아 주를 경배할 때 주님 축복하시리. 주님 축복하시리.